미니 정원. 어제 데려온 모히또 싱고니움 모히또 모히또 1년 넘게 키워서 조사놓은 나의 몬스테라, 그리고 미니 벤자민. 일주일, 한 2주 전에 데려온 프라이덱. 제발 죽지마 너는. 그리고 저희 집에서 오랫동안 살았지만 죽구를 반복하다가 다행히 가지치기를 해서 살려놓은 벵갈 고무나무입니다. 너무 귀여워. 잎이 막 나고 있어. 바람이랑 습도가 중요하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아가지고 이번에 탁상용 가습기도 샀습니다. 율마는 밖에서 햇빛 봐야 돼서 밖에다 놔놨고, 무튼 잘 키우겠습니다. 우리 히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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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또, 우리 집에서 제일 비싼 히또. 이 조그만 게 너무 비싸. 알로도 지금 새끼 잘 태어나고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이파리가 이렇게 봤으면 좋겠는데 풀 때문에 식물등도 샀어요. 식물등이 거실에도 하나 있는데 일단 하나는 책상 옆에다 놨고, 그리고 추가로 보여드릴 게 <laughs> 파가 이만했는데 다 자랐어. 우리 율마는 지금 요양 중이에요. 햇빛 봐야 돼서. 묘묘리 테이블 가든 끝. Gardening 끝. 안녕. 뿅.